사도 바울, 기독교 역사, 아니 세계사에서 정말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죠. 그의 글은 지금까지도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기도 하고 또 뜨거운 논쟁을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만큼 복잡하고 다층적인 인물이라는 뜻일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바울이라는 이 거대한 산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그가 살았던 여러 세계로 직접 탐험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자, 근데 바로 이 지점이 바울을 이해하는 걸 정말 어렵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는 딱 하나의 세계에만 속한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서로 전혀 다른 여러 세계의 교차점에 서 있었던 거죠. 이 복잡한 퍼즐을 맞추려면 평범한 방법으로는 좀 힘들겠죠? 뭔가 특별한 접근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사용할 핵심적인 비유가 바로 이겁니다. 바울이라는 거대한 산을 정복하기 위한 원정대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그가 살았던 서로 다른 세계라는 이름의 등산로를 하나씩 따라 올라가면서 각기 다른 각도에서 그의 사상이란 풍경을 조망해 볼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등반부터 시작해 볼까요? 바울의 정체성에서 가장 뿌리가 되는 세계, 그건 바로 그의 유대교적 배경입니다. 특히 그냥 유대교가 아니라 제이성전기 유대교라고 불리는 아주 역동적이고 치열했던 시대적 배경 속에서 말이죠. 제이성전기 유대교라는 말이 조금 낯설 수도 있는데요. 쉽게 말해서 바울의 생각이라는 나무가 뿌리내린 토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단순히 종교적인 시기를 넘어서 한민족이 자신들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정말 치열하게 고민하고 싸우던 시대였어요. 이 배경을 아는 게 바울을 이해하는 첫 번째 열쇠입니다.
당시 유대 사회는요, 정말 이런 뜨거운 질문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산다는 건 도대체 뭘까? 이방 문화 속에서 율법을 지키며 우리 정체성을 어떻게 유지해야 하지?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는 과연 언제 오는가 하는 미래에 대한 열망까지. 이 질문들이 바울의 생각 전체를 이끌어가는 핵심 동력이었다고 할 수 있어요. 좋습니다. 이제 두 번째 등산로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당시 지중해 세계 전체를 뒤덮고 있던 거대한 문화적, 정치적 환경이죠. 바로 그리스 문화와 로마 제국의 힘이 결합된 세계, 그리스 로마 세계입니다.
헬레니즘, 즉 그리스 문화는요, 당시 세계의 공용어 같은 거였어요. 지금의 영어처럼요. 바울을 포함해서 그 시대를 살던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 헬레니즘이라는 도구를 사용해서 생각하고 글을 쓰고 또 논쟁을 펼쳤습니다. 일종의 공통 플랫폼이었던 셈이죠.
여기서 정말 재밌는 지점이 하나 있는데요. 당시 유명한 스토아 철학자였던 에픽테토스와 바울을 비교해보면요. 두 사람이 믿는 핵심 내용은 뭐 완전히 다르죠. 그런데 자기 주장을 펼치는 논증 방식이나 수사학적인 기술은 와, 정말 놀라울 정도로 비슷합니다. 이걸 보면 바울이 자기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당대의 소통 방식을 얼마나 능숙하게 활용했는지 알 수 있. 그리고 이 그리스 로마 세계의 또 다른 한 축은 당연히 로마 제국입니다. 바울은 로마 시민이었어요. 이 신분 덕분에 여러 법적인 보호를 받는 특권을 누렸죠. 하지만 동시에 그는 로마 제국의 이데올로기를 그냥 받아들이기만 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제국의 내부자이면서 동시에 날카로운 비평가이기도 했던 아주 독특한 위치에 있었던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야기가 여기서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듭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유대, 그리스, 로마라는 세 가지 주요 세계를 넘어서 바울은 모든 걸 재정의하는 이제 막 태동하던 새로운 현실의 한가운데에 있었습니다. 숨겨진 길이 하나 더 있었던 거죠. 그 네 번째 세계의 이름은 바로 에클레시아입니다. 원래는 그냥 모임이나 회중을 뜻하는 평범한 그리스어 단어였어요. 하지만 바울에게 이 단어는 완전히 새로운 의미를 가졌습니다. 메시아, 즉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의 공동체. 이것은 단순한 모임이 아니라 새로운 종류의 가족이었습니다. 이 네 번째 세계가 왜 그렇게 혁명적이었냐면요. 이 공동체를 하나로 묶는 기준이 기존의 세상과는 완전히 달랐기 때문이에요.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 자유인이냐 노예냐 남자냐 여자냐 하는 인종이나 사회적 지위가 아니라 오직 예수라는 한 인물에 대한 공동의 믿음과 충성으로 새로운 정체성을 형성한 거죠. 이건 정말 유대, 그리스, 로마 세계의 모든 질서를 뒤흔드는 생각이었죠. 자, 이제 거의 정상에 다 왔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바울이 살았던 여러 세계라는 등산로를 따라 올라왔는데요. 바로 이 정상에서 이 모든 복잡한 세계들을 하나로 꿰뚫는 결정적인 열쇠를 발견하게 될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유대인이자 헬레니즘 지식인이었고 로마 시민이었으면서 동시에 이 새로운 공동체의 일원이었던 바울. 도대체 이 모든 세계를 관통하면서 그의 생각을 움직인 핵심 엔진은 무엇이었을까요?
그 정답은 바로 내러티브입니다. 여기서 내러티브는 그냥 재미있는 스토리가 아니에요. 사람들이 아, 내가 바로 이 이야기 속에서 살고 있구나 라고 믿게 만드는 거대한 이야기의 틀, 바로 그겁니다. 이 거대 서사는 우리가 누구인지, 세상의 문제가 뭔지, 그리고 그 해결책은 무엇인지에 대한 근본적인 답을 제시하죠.
바울에게 그가 살던 세계는 결국 어떤 이야기가 진짜 세상 이야기인지를 두고 경쟁하는 곳이었어요. 바울의 주장은 이거였습니다. 첫째, 창조로부터 시작된 이스라엘의 이야기가 바로 세상의 진짜 이야기다. 둘째, 그리스 철학이나 로마 제국의 이야기는 아주 매력적이지만 결국 진짜가 아니다. 셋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예수의 삶과 죽음, 부활이 바로 그 진짜 이야기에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클라이막스다. 그리고 이 클라이맥스는 이야기 전체를 새롭게 해석하고 완성시킨다는 거죠. 이걸 알고 나면 바울의 글이 왜 그렇게 압축적이고 때로는 이해하기 어려운지 좀 감이 오기 시작해요. 그는 청중들이 자기가 말하는 이 거대한 이야기의 전체의 줄거리를 이미 다 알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마치 우리가 어떤 유명한 영화의 명대사 하나만 딱 던져도 전체 맥락과 감동을 다 떠올리는 것과 똑같은 원리인 거죠.
자, 그럼 이 내러티브라는 안경으로 바울을 보는 게 오늘날 우리에게 왜 중요할까요?
이제 정상을 정복하고 산을 내려오면서 그 의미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바울을 제대로 이해한다는 건 그의 글에서 추상적인 교리 목록을 뽑아내서 수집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대신 그가 자신이 살던 세상과 예수라는 인물의 삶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 거대한 이스라엘의 이야기를 어떻게 다시 들려주고 재구성했는지를 보는 거죠. 그의 신학은 교리 목록이 아니라 세상의 진짜 이야기에 대한 선언이었던 셈입니다.
바울은 여러 거대한 이야기들이 서로 치열하게 경쟁하는 세상 속을 항해했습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우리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우리 역시 과학의 이야기, 자본주의의 이야기, 민족주의의 이야기 같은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의 삶을 규정하는 거대한 이야기들 속에서 살아가고 있죠. 바울의 도전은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은 질문을 던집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이야기 속에서 살아가고 계신가요?